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REC 현물거래 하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조금 복잡한데 사실 한 번만 하면 쉽거든요. 그런데 장기거래 계약을 가셔야 되다 보니까 굳이 하실 일이 별로 없으시고, 그런데 현물 REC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거래를 해야 되다 보니까 절차가 복잡합니다. 그런데 거래를 하는 게 복잡한 것보다도 사실은 거래 등록하는 게 조금 어렵죠. 그래서 저는 오늘 현물 거래하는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개인정보가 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은 전부 다 가릴 거고요. 지금 신재생 원스톱 사업정보 종합 포털에 들어왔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관리를 하셔야 될 게 많다 보니 반드시 가입을 해 놓으셔야 되는 데고요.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선택해서 로그인을 할 겁니다. 당연히 회원가입과 공인인증서 등록이 먼저 되셔야 되겠죠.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면 거래를 하실 수가 없고요. 전자서명 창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바뀐 걸로 새로 설치를 해야 됐습니다. 희한하네요. 어떻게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자주 바뀌어 있는지 정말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관리하는 쪽에서도 이렇게 자주 바꾸면 정리하기가 어려울 텐데요. 게다가 요즘 같은 시대에 포털 창이 매우 느립니다. 로그인 하는데도 이렇게 한참 걸리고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아쉬워서 판매를 해야 되는 거니 해야죠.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현물 거래 시장, 전력거래소 사이트가 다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스톱 포털 쪽에서 바로 넘어갈 수 있게 로그인을 연동을 해놨다 보니까 조금 쉽게 들어가실 수 있고, 현물 거래 시장을 클릭해서 전력거래소 사이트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전력거래소 사이트로 들어가서 현물 거래를 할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양방향 현물 시장에서 지금 이벤트 참여 한 번씩 해보세요. 커피 준다니까. 회원사 정보 등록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원사 정보관리로 들어가셔서 정보 등록을 하고, 회원사 계좌 관리에서 계좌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러기 위해서 관련된 내용들을 전부 다 서류를 꾸며가지고 전력거래소로 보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용자 지원 쪽에 보시면 안내사항들이 조금 꼼꼼하게 나와 있다 보니 사실 일반 분들이 못하는 건 아닙니다. 업체에서 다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업체에서도 신입 직원들 불러가지고 시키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 관련 안내에서 차근차근 읽어보시면 누구라도 하실 수 있고요. 저처럼 지금 회원사 정보 등록이 다 되어 있는 상태면 바로 양방향 현물시장에서 현물시장 매매 거래 매도로 바로 넘어갈 겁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13일 목요일이고요. 현물 거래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10시부터 4시까지 현물 거래 시장이 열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력거래소 사이트도 느리죠. 오늘 아무래도 현물 거래가 있는 날이다 보니 접속자가 많아서 조금 더 느릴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접속을 하셔서 종목과 설비 선택, 어떤 설비의 발전량을 판매를 할 건지 검색을 해야 되다 보니 종목과 설비 선택을 누르시면 내가 지금 판매할 수 있는 잔여 REC량이 나옵니다. 잔여 REC량을 선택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전부 선택을 해줬고요. 체크를 하고 선택, 또 안 넘어가죠? 시간이 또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남아있는 REC가 지금 여기는 15, 17, 32 REC를 판매를 할 겁니다. 수량은 32 REC고 가격은 지금의 매수 호가 최고가 45,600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아래의 정보로 매도 주문을 접수하시겠습니까? 주문 정보 REC, 호가 가격 45,600원, 호가 수량 32개 확인. 신규 주문 접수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자료를 남겨놓기 위해서 이렇게 캡처를 해 놓을 거고요. 자, 이렇게 현물거래 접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거래가 체결이 되면 문자가 또 오다 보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거래 체결된 걸로 세금계산서 발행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는 막바로 다음 발전소 것도 진행을 하다 보니 두 번만 동일한 내용들 진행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뭐 거래 등록이 어렵지 사실 등록을 해놓고 현물 거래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8월 13일인데 아직 6월달 REC가 전력거래소로 넘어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담당자들이 휴가를 갔을 수도 있고 업무가 좀 빠릿빠릿하게 되지 않는 게 조금 답답할 때가 많죠. 사실은 업무 처리 기간이 있다 보니.
그리고 전력거래소나 발전사 쪽은 전화를 하면 잘 안 받죠, 사실. 물론 전화하시는 분들도 바쁘시고 뭐 어려움들 있으실 테고 다 알지만, 좀 민간회사랑은 대응 자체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고요. 공인인증서 로그인 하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죠. 제가 어제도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했는데 오늘 들어오니까 공인인증서 로그하는 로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또 뭐 새로운 걸 깔고 정리를 해서 다시 했고요. 로그인이 완료되면 현물거래시장, 전력거래소 현물거래시장 쪽으로 들어올 거고요. 조금 어쩔 수가 없죠. 사실 민간회사 같으면 태양광 사업을 하는 분들은 사실 에너지관리공단에도 그렇고 발전사에도 그렇고 전력거래소에도 그렇고 좀 의뢰 입장이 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좀 개선되어야 될 사안들이 많은데 잘 안 되고 있는 경향이 있죠. 양방향 현물시장을 클릭을 했고요. 양방향 이벤트 참여 안 하신 분들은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양방향 현물시장에서 저는 바로 매도로 들어갈 겁니다. 매도로 들어가서 잔여 REC 정산할 수 있는 내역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다시 해볼 거고요. 처음 해보시는 분은 바로 저처럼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먼저 회원사 정보 등록을 해야 되다 보니 관련 서류를 전력거래소로 보내주고, 그것도 보낸 후에 업무 처리 기간이 한 열흘 정도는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급해서 빨리빨리 한다고 되는 업무들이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빨리빨리 할 수 있는데, 사실 에너지관리공단으로 서류가 넘어간 다음에 또는 전력거래소로 서류가 넘어간 다음에 발전사로 넘어간 다음에 업무하는 기간들이 있다 보니, 또 지금은 휴가 기간이 겹쳐서 저도 발전사 쪽으로 업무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요번 주 일주 내에 휴가라고 하더라고요. 장마라 휴가 가시는 분도 답답하겠지만 저희도 답답함이 있습니다. 서버가 저처럼 성질 급한 사람들도 이쪽으로 들어오면 급하다고 되는 게 아니죠. 찬찬히 기다려서 지금 네 번째 매도를 클릭을 해서야 사이트 접속이 됐고요. 정보과 설비 선택 들어와서 몇 REC가 지금 정산할 수 있는 REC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을 할 겁니다. 확인을 해서 바로 현물가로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20REC, 17REC, 37REC를 선택을 할 거고요. 앞에서 체크, 선택을 선택해주고, 다시 몇 REC라고 말씀드렸죠? 수량을, 느리다. 37REC 선택을 해줄 거고요. 가격은 현재 가격 45,700원, 37REC를 주문 접수를 하겠습니다. 신규 주문 접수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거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거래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 거래하는 걸 어려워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정보 등록하는 데까지 조금 어려움이 있으시겠죠. 이것들이 불편하다고 업체에 위임을 하시면 사실 좋을 수도 있죠. 좋을 수도 있는데, 그것만이 다가 아니다 보니 사실은 또 그 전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전에 접수해야 되는 자료들이 좀 많으시죠. 거기까지가 어려운 거고, 사실 거래를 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부분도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근거를 남기려고 자료를 한번 준비해 드렸고요. 필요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